2018년 10월 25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10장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밤에 혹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렇습니다. 정말로 쓸데없는 자, 이 죄 많은 자를 왜 구원해 주시고 왜 보듬어 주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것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이 고백을 오늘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기에 주님께로 돌아오기에 주님께서 너무나도 기뻐 우리를 맞이해 주시는 것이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일같이 주님을 떠났다 주님께 돌아오는, 주님을 떠났다 주님께 돌아오는, 주님께 떠났다 주님께 돌아오는 이 어리석은 자, 연약한 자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이 말씀 묵상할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은혜를 언제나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10장 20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 가운데서 남은 사람들과 야곱 결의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다시는 그들을 친 자를 의뢰하지 않고 오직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인 주님만을 진심으로 의지할 것이다. 남은 사람들이 돌아올 것이다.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남은 사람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 이스라엘아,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다고 하여도 그들 가운데서 오직 남은 사람들만이 돌아올 것이다. 너의 파멸이 공의로운 판결에 따라서 이미 결정되었다. 파멸이 이미 결정되었으니 주님, 곧 만군의 주님께서 온 땅 안에서 심판을 강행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시온에 사는 나의 백성아, 아시리아가 몽둥이를 들어 너를 때리고 이집트가 그랬듯이 철퇴를 들어 너에게 내리친다 하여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에게는 머지않아 내가 분노를 풀겠으나 그들에게는 내가 분노를 풀지 않고 그들을 멸망시키겠다. 만군의 주님께서 오렙바위에서 미디안 사람을 치신 것 같이 채찍을 들어 아시리아를 치시며 또한 이집트에서 바다를 치신 것 같이 몽둥이를 들어서 그들을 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아시리아가 지워준 무거운 짐을 너의 어깨에서 벗기시고 아시리아의 멍에를 너의 목에서 벗기실 것이다. 네가 살이 쪄서 멍에가 부러질 것이다. 아시리아 왕이 리몬에서부터 올라가서 그가 아야스로 들어갔다. 미그론을 지나서 믹마스에다가 그의 군수품을 보관하였다. 험한 길을 지나서 게바에서 하룻밤을 묵겠다고 하니 라마 사람들은 떨고 사울의 고향 기브아 사람들은 도망하였다. 딸 갈림아, 큰 소리로 외쳐라. 라이샤야, 귀를 기울여라. 가련한 아나돗아, 대답하여라. 맛메나 사람이 도망친다. 게빔 주민이 그 뒤를 따른다. 바로 그날 벌써 적들이 놉마을에 들어왔다. 딸 시온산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주먹을 휘두른다. 그러나 주님, 곧 만군의 주님께서 그들을 나뭇가지 치시듯 요란하게 치실 것이니 큰 나무들이 찍히듯 우뚝 솟은 나무들이 쓰러지듯 그들이 그렇게 쓰러질 것이다. 빽빽한 삼림의 나무를 도끼로 찍듯이 그들을 찍으실 것이다. 레바논이 전능하신 분 앞에서 쓰러질 것이다. 아멘. 계속된 심판의 예언이 오늘 본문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심판은 어제까지 이어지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심판이 아닙니다. 오늘의 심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어삼켰던 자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심판의 방향이 바뀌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다음 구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 가운데서 남은 사람들과 야곱 결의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다시는 그들을 친 자를 의뢰하지 않고 오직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인 주님만을 진심으로 의지할 것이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민족을 아시리아를 의지했던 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대부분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적은 수의 사람들이 남아 있었지요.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들인데 그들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언제일까요? 바로 아시리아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후에 그날이지요. 그날이 오면 하나님께로 남은 자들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누구를 의지한다고 합니까? 전에 의지했던 자들 아시리아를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주님만을 의지하는데 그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그들은 그냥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의지합니다. 심판이 빗겨난 상황이지요. 그러니 그들이 이제 허투루 주님을 의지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민족의 심판도 보았고 겪었으며 견뎌내었고 자신들 쳤던 아시리아 사람들 또한 심판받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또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대단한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그날에 그들이 흩어졌던 이들이 돌아옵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한 채 말입니다. 그런 그들에 대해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시리아가 리몬에서부터 예루살렘 성안까지 쳐들어와서 그들을 포로로 만들고 나라를 멸망시켰으나 그들은 딱 거기까지, 하나님이 시키신 딱 거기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33절입니다. 그러나 주님, 곧 만군의 주님께서 그들을 나뭇가지 치시듯 요란하게 치실 것이니 큰 나무들이 찍히듯 우뚝 솟은 나무들이 쓰러지듯 그들이 그렇게 쓰러질 것이다. 그렇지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딱 그 일이 이루어지고 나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역으로 받게 됩니다. 왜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쓰임새가 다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에게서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터 주셨던 것입니다. 함께 말씀묵상을 하시는 많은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정말 행복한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이기에 당연한 것이지요. 희노애락이 언제나 우리 인생 가운데 들쑥날쑥 우리에게 다가오고 언제 아팠냐는 듯 언제 즐거웠냐는 듯 인생이 그렇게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희노애락을 즐기는 자가 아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희노애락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값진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백성들처럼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또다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겠지요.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기회를 그냥 놓아버리는, 놓쳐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에서 한 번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받게 되는데 그 칭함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건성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우리는 베드로처럼 아니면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곁을 떠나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다행히 베드로처럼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좋겠지만 유다처럼 영원히 하나님 곁을 떠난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25절입니다. 너에게는 머지않아 내가 분노를 풀겠으나 그들에게는 내가 분노를 풀지 않고 그들을 멸망시키겠다. 분노로 심판을 내리셨던 그들에게서 분노를 푸시고 이제 진정한 악의 세력을 향해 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 우리는 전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후자가 되어 지금은 승승장구하지만 나중에 나락의 길을 걷는 자가 되는 것보다 지금은 어찌 보면 나락에 빠진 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순간 한순간 하나님께 의지하며 주님을 전적으로 신앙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승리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바로 그들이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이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쯤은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능히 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주님을 원함으로 주님의 날개 밑에 거함이 너무나도 행복함으로 매일같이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도망칠 필요도 도망칠 곳도 없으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달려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메시지 성경으로 함께 보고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날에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야곱의 소수 생존자들이 더 이상 난폭한 압제자 아시리아에게 매혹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 거룩하신 분을 의지할 것이다. 진정으로 의지할 것이다. 소수의 남은 자들, 야곱의 남은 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 너 이스라엘이 한때는 바다의 모래처럼 그 수가 많았지만 그날에는 오직 소수만이 흩어졌던 곳에서 돌아올 것이다. 파괴의 명령이 내려졌다. 이것은 의로 충만한 명령이다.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걸쳐 시작하신 일을 여기서 끝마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시온에 사는 내 사랑하고 사랑하는 백성들아, 아시리아 사람들이 너를 곤봉으로 때릴 때 전에 이집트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너를 몽둥이로 위협할 때 무서워하지 마라. 잠시 잠깐 뒤면 너에 대한 나의 진노가 풀리겠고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서 돌려 그들을 파멸시킬 것이다. 나 만군의 하나님이 아홉 가닥 채찍을 들고 그들을 쫓을 것이다. 기드온이 오렙바위에서 미디안 사람들을 쓰러뜨렸듯이 모세가 이집트를 발칵 뒤집어 놓았듯이 그들을 아주 끝장내 버릴 것이다. 그날 너의 등을 타고 있던 아시리아 사람들이 끌어내려지고 너의 목에서 종의 멍에가 벗겨질 것이다. 아시리아가 오고 있다. 림몬으로부터 올라와 아얏에 이르고 미그론을 통과해 믹마스에서 야영을 한다. 험한 길을 지나온 그들 밤에 게바에 진을 쳤다. 라마가 겁에 질려 떤다. 사울의 고향 기브아가 줄행랑을 놓는다. 갈림에 따라 도와달라고 소리쳐라. 라이샤야 그 외침을 들어라. 아나돗아 뭐든 해보아라. 맛메나가 산속으로 내빼고 게빔 주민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간다. 적군이 놉에 이르렀다. 거의 코앞이다. 성읍이 보이자 그들이 사랑하는 딸 시온산 예루살렘 언덕 위에서 주먹을 휘두른다. 그러나 두고 보아라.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도끼를 휘둘러 그 가지들을 쳐내시며 커다란 나무들을 베어 쓰러뜨리시고 행진해오는 그 높다란 나무들을 모조리 쓰러뜨리신다. 그분의 도끼가 그 나무들을 이쑤시개로 만들어버릴 것이며 레바논 같은 군대는 불쏘시개로 전락할 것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내치시지 않으시고 그들을 온전히 또 받아주시며 그들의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다시 깨닫게 됩니다. 주님, 그들과 똑같은 인간입니다. 저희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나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을 외면하며 주님을 향해 욕을 하고 주님을 버렸던 자들 우리들입니다. 주님, 그런 우리들을 또다시 받아주시겠다고 오늘 이 시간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이제는 이제는 돌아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주님, 우리들 모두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의 따뜻한 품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이끌어내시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그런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언제나 멀리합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귀에 꼽고 그리고 목에 걸고 다니면서도 그 십자가의 의미를 제대로 모른 채 그냥 살아가는 어리석은 우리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 십자가 결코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함으로 그 말씀 묵상함이 언제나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